소인, 소생, 소저, 소녀, 소자들의 단어는 각각 어느 누구가 누가에게 이렇게 부르는지 좀 예를 들어서 설명해 주세요. 최대한 알아듣기 쉽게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소인 윗사람에 대하여 자기를 낮추어 일컫는 말로 주로 남자들이 많이 씁니다. 양반들이 쓰는 말이고 하인들은 흔히 셋내라는 말을 씁니다. 셋내 소인내가 줄어서 된 말로 지난날 하인 등이 상전에 대하여 스스로 자기를 낮추어 일컫던 말 소생, 흔히 우저른 앞에서 자기를 낮추어 이르는 말. 소인이나 소생 모두 젊었을 때 많이 씁니다. 비슷한 말로 역시 양반식 말투입니다. 소저 지난날 아가씨의 뜻으로 젊은 여자를 대접하여 일컫던 말. 양반집 교수를 일컬을 때 박소저, 이소저 등처럼 소저 앞에 성씨가 붙습니다. 자기 스스로를 소저라고 칭하지는 않습니다. 스스로를 칭할 때는 소녀 소녀 일, 키나 몸집이 작은 여자, 아이, 여자가 윗사람에게 대하여 자기를 낮추어 일컫는 말. 큰 댁에는 소녀가 다녀오겠습니다. 양반이나 서민들이 쓰고 하인들은 역시 셋내 소자 일. 스승이 제자를 친근하게 부르는 말. 일. 아들이 부모에 대하여 자기를 낮추어 일컫는 말. 소자도 무사히 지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